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네, 아, 고맙습니다.
네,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laughs> 대명에너지요. 이만 이천 원에 십 퍼센트 들어갔어요.
사신 지 얼마 안 되신 거네요.
네네네.
주식 하신 지는 얼마 되셨죠?
아, 좀 얼마 안 됐어요.
어, 투자 금액은 크게 하고 계시나요?
아니요.
음, 그냥 그 치매 예방용으로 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 그 정도 그냥, 예, 네.
음, 그 정도 그냥 공부 삼아서, 그죠? 어, 뭐, 그럼 뭐 제가 사실 어, 어, 월요일에도 제가 이렇게 어떤 그 한신 기계 상담을 할 때 단타성으로 그런 자리들이 튀어오르기도 하고 막 물량이 이렇게 잡혀지기도 하는 그런 자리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자리에 매매해가지고 수익 나는 게 저는 오히려 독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네.
지금 시청자님도 저는 마찬가지라 생각하는 게 어, 그렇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소액으로 치매 예방용으로 내가 그냥 재미삼아 하는 거다라고 한다면은 사실 뭐 아무렇게나 해도 상관은 없어요. 그냥 즐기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월요일 방송에서도 그냥 즐기세요, 즐겁게 하세요라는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시청자님도 그냥 즐겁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대신에 투자 금액을 네, 네, 그럼 주식 안 하는 게 맞아요.
그냥, 아, 그런데 돈이 손실되면은 그래도 좀 속상하지. <laughs>
어, 우리 왜 그 경로당이라든가 이렇게 뭐 보면은 사람들 이렇게 노인회관 이런 데 보면은 모여가지고 점 십 원짜리 고스톱 치시고 하잖아요. 그죠?
예,
어르신들 보면은. 근데 그거 잃을 수도 있고 딸 수도 있지만 재밌잖아요. 그죠? 음, 그러니까 그런 정도로 즐길 정도로 하시는 게 어떨까 싶은데 저는 그러면은 주식 계좌에 백만 원 이상 들어가시면 절대 즐길 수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 네,
백만 원 이하로 해야 즐거, 즐거울, 즐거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 금액이 만약에 백만 원 이상이시면요, 다 빼세요. 제가 그걸 추천드릴게요. 일단 먼저. 일단 대명에너지는 품절주라고 불리는 종목인데요.
네.
주식수가 많이 없어요. 그래서 이상 급등 현상도 있고 그리고 이상 급락 현상도 있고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기업이에요. 그런 기업이 지금 우리가 차트상으로는 기술적으로 N자 반등이라고 할 만한 자리까지 와 있기 때문에 지금 사신 자리가 차트를 공부하고 사셨거나 조금 주식을 알고 사신 거라면은 사실 나쁘지 않은 자리예요.
아,
이런 자리는 사볼 만한 자리 맞아요. 그래서 여기는 아래쪽으로 떨어지면 손절한다라는 개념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이만 원 무너지면 정리하시고 그냥 바로 매도하시길 바라겠고, 만약에 여기서 슈팅이 나오면 아마 이만 칠천 원, 삼만 원까지 올라올 겁니다. 그때 전 정리하시고 어, 주식 계좌에 백만 원 빼고 다 빼세요.
아, 예, 예.
네, 그렇게 그냥 즐겁게 하세요.
<laughs> 많이 안 해요.
즐겁게.
그냥. 예, 예.
음, 아예 하지 마시는 게, 안 하시는 게 정신 건강에도 좋고 좋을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 무서워요. 무서워서 많이 못해. <laughs> 예, 알았습니다.
네, 많이 하시면은 병원 가요, 진짜로.
네. 예, 예, 예. 맞아요.
음, 네.
예. 수고.
조심히 하시길 바라고, 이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만 원 손절, 이만 칠천 원 이상 슈팅 시 매도 이렇게 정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